범돌아, 졸업 축하한다. 맛있는 거 많이 먹고.
엄마는 왜 안 먹어?
엄마는 짜장면 안 좋아해. 범돌아, 매분 떼고 먹어야지.
어, 아, 이거 돈 받아야 되는 건데.
아, 아야 고생했다.
아, 아,
야, 야. 뭐, 뭐, 뭐 먹으러 갈래?
이사할 때 짜장면이지.
아, 그렇지. 야, 짜장면 먹으러 가자.
바로 가자. 탕수육까지인 거 알지?
아, 당연하지.
오케이.
야, 가자, 가자.
가자.
아, 가자.
배가 고픈데 점심 뭐 먹지? 짜장면이나 먹을까?
짜장면은 우리와 얼마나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? 짜장면과 관련된 일은 왜 이렇게 많은 것일까? 우리는 그동안 짜장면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었는가를 알아보기 위해 모범생이 짜장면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와우.
<laughs> 이백사십이. 끝.
조사하다 보니 배가 고파서 짜장면을 먹으러 갔습니다.
생각지도 않게 오니까.
문득 스치는 궁금증, 짜장면 길이는 몇 센치일까? 그래서 직접 준비했습니다. 짜장면 본격 해체쇼!
A few moments later.
칠십오 센티미터 곱하기 팔십구는 이천육백칠십오니까 육십육 미터가 맞다.
육십육 미터의 크기는 과연 얼마나 긴 것일까? 아파트의 크기로 알아보겠다. 아파트 한 층의 평균 길이가 이 점 오 미터라고 할 때 짜장면 한 그릇에서 나온 면의 길이의 총합은 아파트 이십오 층과 맞먹는다. 또 다시 스치는 궁금증. 짜장면 안에 고기는 얼마나 있을까? 직접 세봤습니다. 그 다음은 짜장면을 가지고 갖가지 요리를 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는 와플 기계에 그냥 굽기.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? 오픈! 두 번째는 전분을 묻혀서 와플처럼 굽기. 오픈!
그 위에도 붙었어. 그 반죽도 붙었어. 왜?
완성! 세 번째는 이백 도의 기름에 짜장면을 튀기기.
완성! 네 번째는 전분에 묻힌 짜장면을 이백 도의 기름에 튀기기. 완성!